인생 선배님들 언니들 조언 좀 해주세요. 저 사회초년생이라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한 번만 읽어주세요. 저는 스물넷 대학 졸업하고 바로 취직해서 근무 중인데 여기 처음 들어왔을 때 텃세를 좀 심하게 부리던 선배가 있었어요. 그분 때문에 나간 사람이 있을 정도래요. 저도 너무 힘들어서 그만둘까 싶을 정도였고 그래도 일 열심히 하고 깍듯하게 대하니까 점점 잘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좀 가까워졌다고 생각해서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 선배가 최근에 저한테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인지, 남자 볼 때 뭘 중요하게 보는지, 언제 헤어졌는지 자꾸 묻더라고요. 저는 그냥 외모보다는 성격이랑 개그 코드가 맞으면 좋고 착한 사람이 좋다 했는데 자꾸 저한테 딱인 사람이 있다며 소개를 권했고 남자친구 없는 것도 알고 있던 터라 계속 거절하는 게 힘들었어요. 거절을 해도 계속 집요하게 한 번만 만나보라고 했고 그 선배와 다시 관계가 안 좋아질까봐 걱정되고 거절이 힘들어서 결국 받았는데 나이는 스물여덟이었고 프로필 사진은 그냥 평범했어요.
약속 잡고 만났는데 한쪽 얼굴이 화상으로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었고 한쪽 귀도 없으셨어요. 프로필 사진은 모자 쓴 사진이었어요. 포토샵도 하셨는지 화상은 전혀 생각지도 못했고 화상 입으신 분을 실제로 처음 보기도 해서 너무 놀라고 무서웠는데 그래도 상처받으실까봐 밥 먹고 커피까지 먹고 돌아왔고 남자분은 자기가 원래는 안 그랬는데 요즘 일이 잘 안 풀려서 사람 눈치를 많이 보게 된다. 요즘 너무 무기력하다라는 말만 하셨고 저는 계속 위로만 해드리다 왔어요. 집에 오니까 갑자기 눈물이 나서 펑펑 울고 그분께는 안 맞는 것 같다고 좋은 분 만나시라 연락드리고 다음날 출근을 했는데 선배가 사람들 다 있는 데서 아니 외모 안 본다면서 화상 때문에 거절한 거냐, 진짜 너무한다. 그럼 외모 안 본단 말을 하지 말던가. 걔가 얼마나 상처받았는 줄 아냐. 내 제일 친한 친구의 동생인데 왜 상처 주냐. 그래서 내가 이상형 물어보지 않았냐 하면서 뭐라 하더라고요. 사람들 다 쳐다보고. 그래서 제가 아니 제가 거절한 건 꼭 화상 때문만은 아니다. 계속 힘들다 하셔서 위로만 해드리다 왔고 솔직히 화상도 아무런 얘기를 못 듣고 만난 터라 너무 당황스럽고 나도 놀랐다. 제가 거절한 게 왜 욕먹을 일인지 모르겠다라고 말했는데 눈물이 나서 진짜 울면서 얘기했어요. 근데 계속 외모만 보는 속물이라고 화상 환자라고 찾다고 욕하더라고요. 이게 어제 일이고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사 가기가 너무 무서워요.